안녕하세요. 부자목단 농장입니다. 자, 드디어 이렇게 이제 시집 가는 날 이렇게 끈으로 <laughs> 묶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집 가는 날 이렇게 묶어서 가을에 이제 보내드리는 거, 꽃이 펴 있는 거를 보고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5월 1일 날이에요. 아, 이게 비가 오고 나면은 좀 많이 꽃이 유실될 텐데, 와, 지금 절정이에요, 여러분. 5월 1일 날인데 너무 아름다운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촬영을 합니다. 색상이 여기가 7가지가 있어요. 7가지 색상이 있는 곳에서 지금 촬영을 하는데, 여러분 부자목단 농장으로 목단 구경 오세요. 촬영을 합니다. 굉장히 <laughs> 이렇게 시집 가는 걸 이렇게 묶어놓아서 시집 가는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가을에 가는 거예요. 어여쁜 핑크색, 연한색, 이렇게 예쁜 색을 가지고 있고요. 와, 얘는 엄청, 아, 이게 예쁘다. 엄청 크네. 자, 오늘 5월 1일 날이에요. 5월 1일 날 촬영을 하고 있고요. 부자목단 농장에 꽃 구경 오세요. 지금 목단꽃 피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쁜 꽃 보러 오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있어봐라. 촬영 좀 하자. 가만히 좀 있어봐. <laughs> 자, 지금 절정이에요. 굉장히 예쁜 꽃. 지금 서울에서 오신 우리 기인, 굉장히 귀하신 분 오셔서 목단을 보면서 이렇게 표시를 하고 가을에 시집 보낼 거 지금 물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색도 진짜 너무 오묘하네. 예쁘네. 단정하고 정말 특이한 색이다. 자, 010-9571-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하는데요. 지금 이제 비가 오려고 굉장히 많이 바람이 많이 불어요. 7가지 색상이 있어서 매우 아름다운 이 부자목단 농장에서 적색도 지금 여기는 피고 있어요. 자, 보이시나요? 아우, 행복해. 이렇게 예쁜 꽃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보세요. 이게 눈요기입니다. 여러분 오셔서 행복 찾아가세요. 자, 010-9571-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목단꽃 지금 피고 있습니다. 오늘이 5월 1일이고요. 010-9571-84개 전북 장수로 목단꽃 보러 오세요. 지금 한창입니다. 적색, 이색, 요색만 펴 있는 곳은 아직 안 폈어요. 지금 이제 한 5일 정도, 3, 4일 정도 더 있어야지 필 것 같아요. 요색, 이 빨간색, 적색은. 지금 뭐 하얀색, 핑크색, 분홍색, 또 완전 찐핑크색 이런 거 같은 거는 다 거의 펴가요.
90%는 핀 것 같아요. 자, 010-9571-84개 부자목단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 지금 오늘 5월 1일 날 촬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